I'm so weak that I give up on anything easily. If I don't wanna regret it later, I have to.
<laughs> 어, 네, 지금 이제 제가 조금 일찍 방송 시작을 해가지고, 어, 이제 속속들이 아, 하셨군요. 네. <laughs> 제가, 제가 어디에 와, 와 있는지 아시겠죠? 예, 여기 지금 예, 마을에 와 있습니다. 가평우리 마을. 네, 가평우리 마을에는 네, 누가 계세요? 네, 마을 목사님이 계십니다. 네, 오경재 목사님.
어, 어색하지만 예.
네.
아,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예. 저는 아무것도 안 보이는군요.
어.
<laughs> 하진 목사님만 보입니다.
자, 저희 십일 교구 예, 성도님들께 인사 말씀 해주시죠.
아, 예. 어, 십일 교구 성도님들, 어, 이천이십오 년도 주 안에서, 어, <laughs> 네, 축복 많이 받으시고요. 어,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서 그 복덩이라는 말을 좋아하는데, 예, 하나님의 복덩이로 올 한 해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복덩이요. <laughs>
예. <laughs> 어, 너무 행복한 시간이네요.
네, 그, 뭐, 이렇게 놔두면 될 것 같아요.
아,
그, 어, 어제, 어제 아침 오전 중에 왔어요. 예, 저희 그 교구 목사님들 몇 분하고 같이 와가지고 그 교구장님들, 네, 일 년 동안 수고하신 교구장님들 이제 마을 초대하는 프로그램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예, 마을 목사님이 계셔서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예, 마을 목사님께서 환대해 주시고 맞이해 주시고 <laughs> 맞이해 주시고, 어, 지금 뭐, 예, 이 채팅창이 지금 설정이 조금 잘못되어 있는 것 같은데, 어, 한번 다시 한번 이제 보죠. 어, 채팅창이 없다고 이제 그러시는데, 어, 요거이지 않을까요? 네. 네, 오늘 방송은 뭐 이렇게, 예, 정식으로 막, 예, 시간 다 채워가지고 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제가 한 열 시 한 이십오 분, 뭐 요즘에는 또 이제, 어, 로비에 가서 우리 또 순장님들, 교구장님들 보내드리고 또 맞이해야 되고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냥 간략하게, 예, 다음 주 공개 방송, 예, 그 안내도 드릴 겸 해가지고 그냥 약식으로 이렇게 그냥 방송 장비 챙겨왔어요. 예, 여기 마을입니다. 좀 보여드릴까요? 네, 마을, 마을인데, 자, 이게, 아이고, 이게 뭐 흐릿흐릿하지만 하여튼, 네, 어디 해외 온 것 같죠?
제가 제가 듣게.
예, 여기 가평입니다. 네, 가평 <laughs> 우리 마을. 네. 어, 목사님, 우리 십일 교구 성도님들, 네, 가평 우리 마을 홍보를 좀, 네.
네.
아,
기회를 드리 <laughs> 어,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네. 가평 우리 마을 홍보 오세요.
어, 가평 우리 마을 어, 겨울에 많이 춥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laughs> 그러면 안 돼.
어, 추워서 좀 걱정은 되지만 어, 겨울에 눈 왔을 때에 그 눈 덮인 가평 우리 마을은 어, 어느 해외 못지않은 아름다운 곳입니다.
네, 맞아요.
그리고 마을에서 청평호 바라볼 때나 청평호 뒤에 있는 뒷산 같은 경우도 지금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정말 설경이 멋있거든요.
네. 네, 맞아요.
어, 그리고 일박 이일 이렇게 많이 주무실 수 있으시면 밤이나 새벽에 가만히 앉아있어도 신앙이 자라는,
<laughs>
기도 안 돼도 채플실에 앉아있으면 기도가 되는, 예, 눈물이 멈춰있어도 눈물이 나는, 예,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겁니다.
아, 눈물이 나는.
예, 오십시오. <laughs>
네, 네. 가평 우리 마을, 예, 꼭 오셔서 저도 지금 몇, 몇 달 만에 지금 방문을 했는데, 어, 같이 이제 했던 곳이어서 더 그런지 감회가 새롭고, 어, 되게 안정적이고 변화되고 막, 어, 이렇게 좀 그렇더라고요. 되게 활기가 있고요.
예, 예.
놀란 게 지금 아침 식사하는데 인원이 꽤 많이 백오십 명, 하, 예, 마을이 잘 운영이 되고 있어서, 예.
오늘 백오십 명 식사. 예. 예. 더 잘 운영되면 좋겠습니다.
더 잘 운영돼가지고.
<laughs> 올해 경기가 안 좋다 그래가지고.
<laughs> 아, 우리 경기가 안 좋아서. 예, 십일 교구 성도님들, 네, 경기가 안 좋아서 마을 목사님이, 예, 근심하고 계십니다.
예. 예, 그래서 오늘 새벽 예배할 때 일부러 가평 우리 마을을 <laughs> 한 번 더 언급을 했습니다.
네, 예, 예. 하여튼, 어, 마을이 있으니까요. 어, 그 교구장님들 같이 또 어제 오늘 또 내일까지 이제 지내야 되는데, 어, 공간이 있으니까는 좋은 점이 많은 것 같아요.
어, 그렇죠.
네.
성도님들은, 어, 모든 부대시설 공간들은 다 무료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편하게 뭐 다락방, 뭐 순원분들과 그냥 삼삼오 오시더라도 예, 무료로 이용 가능합니다.
무료로 이용할 수 있고요. 아, 네. 네, 네. 네, 무료로 이용 가능합니다.
예.
네. 하여튼 뭐 이 겨울에도 가평 우리 마을 많이 찾아주시고요. 예, 오셔서 아까 목사님 말씀대로, 어, 다시금 좀 믿음이 자라는, 네, 멈췄던 눈물이 흐르는, 예, 그런 경험을 이곳에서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 다음 주 공개 방송, 예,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다음 주 공개 방송은, 어, 지금 예, 어, 계획으로는 천백일 호에서, 예, 토요일 십팔 일 토요일, 예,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예, 진행합니다. 지난번에 전도사님 말씀해 주셨듯이 그 이제 뭐 검사도 약식으로 좀 하고 좀 해설을 해드리는 뭐 이런, 어, 특별한 순서도 같고요. 어, 그 찬양팀의 이동선 목사님이 네, 제가 쫄랐어요. 그래서 네, 시간을 내서 네, 어느 시간대에 이제 잠깐 오셔서 잠깐 이야기 나누고 예, 뭐 오셨는데 뭐 그냥 갈 수 있어요.
오, 오, 우와,
예, 찬양도 해주실 것 같고요. 네, 초반에 시작할 때는 또 예, 그렇게 보고 싶어 하시는 누군가 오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손님들이 오시는데 예, 축하하고 격려하기 위해서 손님들이 오시는데 많이 오셔야 되겠죠.
오,
예, 방학, 방학 때 그 번개 하셔야 되니까 예, 다음 주에 그냥 다 같이 모이셔서 서로 또 어떻게 지내는지 그리고 앞에 프로그램 저희가 다 진행하니까요.
음.
예, 누리시면서 즐기시면서 예, 그렇게 공개방송 하면 좋겠습니다. 네. 목사님 되게 신기해하고 계세요.
어, 이- 어, 이- <laughs>
예, 우리는 작년 구월부터 이러고 있었는데 어.
어, 말이 안 나올 정도로 너무 신기하고 <laughs> 감탄이 나오고.
<laughs>
예, 하진호 목사님, 어, 이런 거에 또 이렇게 능한 재주가 있었다니.
어. 음.
예, 못하신 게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못하는 게 없는 게 아니라 이게 젊었을 때 이러고 이제 한참 놀았었는데, 네, 그때 막 인터넷 방송 있고 막 그럴 때, 네, 씨제이라 그랬어요.
아, 오, 아, 예, 예, 그쵸.
네, 캐스트, 캐스트 자키. 그래서, 어, 그래서 그거 하고 놀았는데, 어, 이게 사역에 쓰일 줄이야.
아,
네.
오, 뭐, 온라인 교회도, <laughs>
<laughs> 어, 지금 하고 있잖아요. 네, 십일 교구 보이는 라디오.
그니까요. 어, 야, 십일 교구 성도님들이 오히려 더 부러운데요.
아, 네.
예.
<laughs> 저희 그 채널이 있습니다. 보이는 십일 교구 보이는 라디오 채널이 있는데, 뭐 좋은 강의, 여기 방송에서 했었던 강의 제가 편집해서 좀 올려놨고, 우리 성도님들 중에 또 재능 있고 다양한 일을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요리 연구가도 계시고, 예, 대구 씨비에스 아나운서도 계시고, 네, 그래서 그분들 이제 초대했었죠.
예. 네. 어, 음, 음, 어, 아, 예, 예, 어,
예, 그래서 영화 음악 뭐 이렇게 진행하시는 거, 어, 툴대로 좀 소개도 해주시고, 예, 요리 해오셔서 또 요리 또, 예, 추천도 해주시고, 예, 여러 가지 했어요.
예, 예.
예, 네.
어, 나중에 저는 시청자로 참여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할 줄 아는 게 없어서.
어, 가평 우리 마을 이렇게 오니까, 예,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움직이는 방송국 같이, 예, 와서 또 마을 목사님 만나고, 네.
어, 그니까요. 예.
듣고 싶으신 찬양 있어요?
어,
요새 자주 부르시는 찬양이나, 네, 어, 축복송이에요.
그 요즘에 많이 검색하는 찬양들은 축복송이거든요.
예, 말씀하시면은 제가 얼른 검색해서 띄워드리려고.
목사님이 축복의 언어를 얘기하셨기 때문에 어, 그래서 전 야곱의 축복으로 예, 신청하겠습니다.
네. 야곱의 축복. 어, 알겠습니다. 어, 오경재 목사님 신청하신 야곱의 축복 이게 또 버전이 여러, 여러 가지인데, 네.
어, 버전은
호산나 싱어즈도 있고 소리엘도 있고
호산나 싱어즈로 하겠습니다.
호산나 싱어즈로.
네.
네.
너는 하나님의 사랑,
네, 오경재 목사님 신청곡, 예, 호산나 싱어즈 버전으로 네, 야곱의 축복 듣고 오겠습니다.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어, 오경재 목사님 신청곡, 예, 호산나 싱어즈 버전으로 야곱의 축복, 예, 듣고 왔습니다. 어, 네, 목사님이 너무 신기하셔서 <laughs> 어,
아, 예, 예, 뭐 일 년 내내 신기할 것 같은데. <laughs> 어, 예.
여기 지금, 네, 채팅창이 원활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지금 설정을 아무리 살펴봐도 이게 왜 아동용으로, 이게 유아용, 예, 키즈로 왜 분류가 돼 있을까요? 네, 가평에 와서 그런가? 여기 이제 청소년 수련원이잖아요.
아, 수련원이고 제가 아동입니다.
어, 그런 <laughs> 어, 채팅창이 조금 원활치가 않은데요. 예, 오늘은 이렇게 방송 시간 다 채워서 제가 할 수가 없어갖고 다음 주, 어, 공개 방송 안내해드리고, 예, 제가 마을에 왔으니까, 예, 마을 목사님, 네, 같이 <laughs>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마을 홍보도 좀 하고, 예, 이럴 요량으로 잠깐 이렇게 채널을 켰습니다. 어, 목사님 일 년 정도 이제 되신 거잖아요.
예, 예.
네. 일 년 동안 마을 목사로 지내시면서 어떠셨을까요?
어, 우선 제가 가장 많이 받은 혜택은
네, 혜택은
아, 사계절을 느꼈다.
사계절을 <laughs> 느꼈다.
어, 많은 의미가 <laughs> 있는 것 같은데.
어,
어.
그리고 정말 다양한 분들을 만났다.
어. 다양한 분들은, 예.
예, 여기가 아니었으면 어, 만나지 못할 분들을 많이 만나서 감사하고, 어, 그리고 또 하나 목양적으로 생각할 때는 어, 성도님들의 일상을 다시 보게 되었다.
네. 음. 네, 네. 네.
예, 예, 예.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아, 주일날 와서 예배 드리는 성도님들이 그 일상을 살아가고 다시 주일날 아, 그 예배에 목숨을 걸 수밖에 없는 그 마음을 다시 좀, 예, 생각하게 됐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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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예배도 예배지만 봉사하시는 분들은 어, 더 대단한 <laughs> 분들이잖아요.
어, 어, 존경합니다.
어. 네. 일주일 열심히 사시고 주일에 와서 또 봉, 봉 열심히 사시고.
또 열심히 사시고 <laughs> 또 다시 출근하시고 월요일날 아, 나 쉬면 안 되겠다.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요. 음.
<laughs> 부끄러울 정도로.
맞아요. 맞아요.
예.
어, 교회 안에 있으면은 어쨌든 또 목회자의 스케줄로 살아가니까. 근데 또 가평은 또 좀 다르죠.
네.
어.
초기에 그래서 이제 월요일날 출근을 계속 하면서 직원들하고 패턴을 맞췄던 거죠.
음. 음. 네, 네. 직원, 직원들은 월요일 날 오시니까.
그쵸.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주일날 하고 월요일 출근하는데 이전에 월요병이 다시 들어오더라고요.
네.
예, 제일 하루가 안 가는. <laughs>
네. 네. 그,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우리 성도님들 또 우리 순장님들 어제 또 교구장님들도 뭐 그렇지만, 어, 우리 성도님들도 보시지만 뭐 다양한 분들을 보시니까요.
어, 그렇죠.
네.
실제 올 한 해, 그러니까 작년 한 해를 보면 우리 교회 성도님들보다 타 교회 성도님들이 예, 한 두 배 이상 많이 오셨죠.
타교회 성도님들. 네. 두 배 이상. <laughs> 네. 네.
예.
음. 와서 보니까는 그 뭐예요? 어, 추워요.
춥죠.
네, 추-
아, 방이 추웠나요?
방이 춥지는 않았고, 네, 여기 뭐 이렇게 이동하느라고 이렇게 좀 잠깐 나가 있어도 되게 춥고, 분당보다 몇 도가 낮아요?
어, 그쵸. 예. 음, 음, 한 육 도에서 한 팔 도.
육 도, <laughs> 팔 도, 어,
어제 같은 경우가 팔 도가 낮았습니다.
네, 네.
예.
하여튼 뭐 목사님 오가시는 길 안전하시기를, 예, 바라고.
예.
예, 오늘도 좀 이렇게 무리가 되는 일정이세요. 왜냐하면 어제 그 교구장님들 프로그램 진행해 주시고 또 오늘 새벽 기도시니까 또 이제 본당 또 갔다가, 예, 또 요 시간 좀 어, 얼마 전에 또, 예, 좀 전에 바로 또 이제 마을 도착하셨고, 예, 하여튼 좀 힘든 스케줄인데.
감사하죠.
<laughs>
예, 뭐라도 할 수 있다는 게. <laughs>
네. 음.
예, 감사함으로.
그 저희가 다음 주 공개 방송 하거든요.
예. 음.
네, 그냥 라디오 공개 방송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방송했다가 그냥 오프라인으로 한번 모이자.
어.
예, 그래서 이제 그 번개 하셔야 되니까.
예, 예, 그쵸.
예. 그리고 다음 주 넘어가면 어, 설이더라고요.
음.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일월 십팔일이 좋겠다. 예, 그러셔서 어, 그래서 그날 정하, 정했고, 네.
어.
여러분들이 또 축하해주고 격려해주러 오실 것 같습니다. 네.
그날 제자훈련 오리엔테이션이 있으니까.
아, 십팔 일, 십팔 일 토요일, 토요일 날, 예, 십구 일 오리엔테이션.
십팔 주일, 아, 토요일 날이요. 아, 어, 저도 갈 수 있는 날이네요.
아하, 그래요?
<laughs> 시청자로, 청취자로.
어, 오프라인으로, 네, 천백일 호에서 하니까 오셔서, 네, 인사도 해주시고, 그럼 가평 홍보해주시고.
아, 어, 예. 아, 좋으네요. 아니요. 아, 저는 어디 <laughs> 뒤에서 방청객으로 있겠습니다.
어, 지금 이제, 네, 칠 분 뭐 이렇게 돼 갑니다. 어, 잠깐 이렇게 뭐랄까요? 예, 게릴라성으로, 예, 오늘 또 방송 안 하면 또 궁금해하시고 왜 안 하냐. 이제 또 다음 주 또 예고도 해, 하고 광고도 드려야 돼서, 예, 마을 온 김에 잠깐 이제 채널 켰고요. 어, 예, 마을 목사님 또 타이밍 좋게 오셔서, 예.
예, 마을에 일월 달은 정말 좀 추울 것 같긴 하고요.
근데 이월 달부터 네, 네,
이월 달부터 예, 명절 잘 쉬시고 일하시기도 하겠지만 예, 이월 달에 다시 마을은 묵상 좌담회도 시작하고 예, 합니다.
묵상자담회.
그래서 어, 매주 수요일 날 하니까요.
음, 음, 음.
예, 시간이 되시면 오셔가지고 같이 예, 좌담회도 하시고 예, 좋은 시간 가지면 좋겠습니다.
어제 티하우스 갔더니 또 좀 변화가 있어서, 예, 소개를 해주시면.
어, 예, 이제 마을 전체 모든 부대 업장이 다 직영으로 바뀌었고요.
네.
이제 말씀해주신 대로 티하우스도 저희가 이제 운영하기 때문에 조금 더 저렴한 가격, 그러니까 지금 뭐 오천 원 내지 칠천 원, 어, 그 안에서도 묵상할 수 있고, 또 굳이 묵상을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웰컴티 다 드리니까요. 예, 예, 편안하게 오셔가지고 예, 같이 오시더라도 조그만 담소 나눌 수 있고, 예, 편안하게 오셔서 차도 마시고 묵상도 하시고 자연도 감상하시고, 예, 절로 신앙이 자랍니다.
웰컴 티를, 아, 네. 네. 아. <laughs> 어, 그렇습니다. 네. 절로 신앙이 자랍니다. 제가 어제 와서 하루 왼종일 또 있고, 예, 일 박 하고 나서, 예, 새 사람이 된 것 같아요.
어, 그렇죠.
네. <laughs>
<laughs> 마을은 앞으로 백 년을 책임질 곳이기 때문에 예, 예, 한국교회, 한국사회 백 년을 책임지는 곳으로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 네. 백 년을 책임질 곳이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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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어, 오늘은 좀 아쉽지만, 예, 제가 또 가평에서 또 프로그램을 또 진행을 해야 돼서, 어, 이렇게 좀 마무리하면은 좋겠고요. 음, 다음 주, 예, 토요일, 십팔 일 토요일, 어, 천백일 호에서 네, 열 시부터 열두 시 반쯤 될 것 같습니다. 정리 다 하면요. 예, 열 시에서 열두 시 반. 어, 다락방별로 다 오셔서, 예, 서로 교제하시고, 또 저희, 제가 준비한, 예, 저희 팀 또 라디오 같이 준비하시는 분들이, 예, 마련하신 순서들 또 외부에서 많이 오세요. 네, 그렇게 보고 싶으신 분이 오실 수 있어요. 예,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렇게 보고 싶은 분이 오셔서 격려도 해주시고, 네, 하여튼 많이 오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어, 마지막 곡으로, 예, 팀룩워십 함께 지어져가네, 예, 같이 들으면서, 예, 오늘 방송은 좀 조기에 종영을 하도록, 예, 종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잘 보내시고요. 예, 인사해 주실까요, 목사님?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예, 십일 교구 응원하겠습니다. 예, 평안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잘 지내십시오. 다음 주에 뵐게요. 예, 다음 주에 봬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주 사랑 안에 우리 거할 때 주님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도 서로 사랑할 수 있네. 우리는 주의 몸 된 교회, 모든 지체가 하나 될 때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가며 고통과 즐거움 함께 나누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 서로 이어져 주가 거하실 성전이 되네.
모퉁이 돌 되신 예수와
모퉁이 돌 되신 예수와 하나 되게 하신 성령 안에 함께 지어져 가네.
하나 되게 하신 성령 안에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주 사랑 안에 우리 거할 때 주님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도 서로 사랑할 수 있네.
우리는 주의 몸된 교회입니다.
우리는 주의 몸 된 교회, 모든 지체가 하나 될 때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가며 고통과 즐거움 함께 나누네.
하나님 안에서
어, 하나님 안에서 우리 서로 이어져 주가 거하신 성전이 되네. 모퉁이 돌 되신 예수와 하나 되게 하신 성령 안에 함께 지어져 가네.
하나님 안에서 우리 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 서로 이어져 주가 거하신 성전이 되네. 모퉁이 돌 되신 예수와 하나 되게 하신 성령 안에 함께 지어져 가네.
모퉁이 돌 되신 예수와
모퉁이 돌 되신 예수와 하나 되게 하신 성령 안에 함께 지어져 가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 서로 이어져 주가 거하신 성전이 되네.